금전의 운들은 나가는 삼재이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의 운기가 더 낫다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천년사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또 양력으로 시월달, 십일월달을 맞이해야 하는 원숭이띠 분들의 월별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.
네.
이 시월달, 십일월달 운세에 어떤 변화들이 또 생길까요?
어, 시월달과 십일월달은 음력으로는 팔월 중반기부터 구월달, 시월 초까지가 어, 시월달과 십일월달 운세예요. 어, 특히 해서, 어, 머물렀던, 어, 굉장히 좀 답답하고 힘들었던 시기들이, 어, 운기가 바뀌는 시기가 시월달과 십일월달의 운이 되겠습니다. 네, 특히 사십사 세인 분들은, 어, 굉장히, 굉장히 좀 답답하게끔 꽉 중간에 끼어 있는 어, 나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특히 내년의 기운, 어, 나가는 삼재를 맞이하면서 조금, 어, 미리 상담하기를 추천합니다. 어, 금전의 기운 자체적인 운들도요. 뭐 이십 대가 됐든 삼십 대가 됐든 사십 대, 오십 대, 육십 대 분들 역시도 금전의 운들은 나가는 삼재이지만 올해보다는 내년의 운기가 더 낫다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후반기는 특히 시월달과 십일월달 운기는 내년을, 어, 맞이하는 데 있어서 변화되는 사람들도 꽤 있거든요. 대신 생년월일에 따라서 운세는 꼭 다릅니다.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자, 이게 이제 삼재, 나가는 삼재 이제 또 얘기를 해주셨는데, 이제 삼재 하면은 제가 늘 또 한번 질문 드렸던 게 삼재풀이 관련해서 질문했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제 나가는 삼재이신 분들, 이 삼재풀이를 해야 된다. 그러면 언제 하는 게 맞는 거예요?
어, 저희는 삼재풀이 같은 경우는 운기가 바뀌어지는 동지가 지나가면서부터가 우리 입춘 해가지고 입춘이라고 있잖아요. 바람이 딱 봄바람이 드는 시기, 요 정도에 가장 많이 풉니다. 그래서 동지 이후부터 해서, 어, 저희 천년사에는 벌써, 어, 동지가 지나가면서 바로, 어, 삼재풀이 홍수맥이라고 해서 횡액수, 일 년의 횡액, 안 좋은 살들이 들어오는 살들을 좀 풀어내는 운들을 그때에서 풉니다.
어, 신청은 그러면 어느 시점부터?
신청은 시월 달에서 십일월 달에 딱 받습니다. 네, 인원에 한해서, 네, 네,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가 해서 혼자 해서 풀기 때문에요.
어, 아, 인원이 좀 정해져 있는 거예요? 음. 음.
그리고 뭐 다른 선생님을 불, 어, 모시더라도 같이 해서 풀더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역량들만, 어, 인원수만, 어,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어떻게 보면 되게 좀 소수 정예들만.
네, 그렇죠. 그렇게 많은 분들은 풀지 않고요. 어, 하루에 이제 하루에 따라서, 어, 인원수들 풀고, 그 다음에 좀 더 많으면 이, 삼 일에, 어, 관련돼서 이렇게 풀고 있습니다.
음. 아, 좋습니다.
나눠져서. 네.
기회가 되신다고 하면 또 선생님한테 이런 것도 한번.
어, 너무 좋죠.
어,
정성껏 풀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네.
원숭이띠 분들도 이제 양력 시월 달, 십일월 달 운세를 또 선생님이 또 말씀해 주셨는데 원숭이띠 분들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어, 원숭이띠 분들 올해보다 나가는 삼재인 삼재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특히 원숭이띠 분들은요, 어, 내년의 운세를 조금 어, 전문가분들과 상의를 꼭 추천드립니다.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네.
전문가와 꼭 상의를.
어, 특히 원숭이띠 분들은요, 내년에 운기가 좀 많이 변화가 많이 있을 예정입니다. 전문가 상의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어, 올 한 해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힘 많이 많이 내시고요. 이천이십사 년도 좋은, 어, 운기를 맞이할 수 있도록 천년사에서 기원 많이 하겠습니다. 힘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